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행복도 휴식이 필요해요. 저번에 읽었던 그 책인데요. 오늘도 제가 어, 일부분만 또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꽃을 말린 <laughs> 것들이 들어있어요. 제가 꽃을 되게 좋아하는데 뭔가 시들면 너무 안타깝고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들기 전에 혹은 시들어 가고 있는 꽃들을 이렇게 책에다 끼워놨다가 책갈피로 나중에 코팅해서 만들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아니면 카드 같은 데 선물할 때 붙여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읽어볼게요. 행복은 반대말이 없어요. 행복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그것은 오히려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행복하려고 노력한다면 현재의 경험과 마음속에 있는 행복에 대한 간접적인 이상을 비교하게 됩니다. 자신을 두 부분으로 쪼개고는 불행한 요소들과 전쟁을 벌입니다. 진짜 행복은 행복해지려는 노력이나 행복에 대한 애매하고 쓸모없어진 이상에 따라 살려는 노력이 없는 곳에서 시작합니다. 진짜 행복은 당신이 지금 있는 곳에 완전하게 존재하고 머무르라고 권유합니다. 그러면 행복은 목표도 목적지도 최종적인 안식처도 아닙니다. 그것은 어떤 상태도 심지어는 긍정적인 느낌도 아닙니다. 그것은 얻어질 수도 빼앗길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영토입니다. 그것도 아주 큰 영토입니다. 기쁨, 설렘, 슬픔, 지루함, 외로움, 의심, 깊은 유대감, 분노, 두려움, 불확실성, 그리고 절망조차 뛰어놀고 춤추고 자라고 표현하고 살고 머물고 쉬다가 각자의 소중한 시간이 지나면 소멸하는 곳입니다. 그곳에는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생각들이 모두 환영받습니다. 유쾌하고 불쾌한 소리가 모두 오고 갑니다. 행복은 광활하며 작지 않습니다. 그것은 명상이며 넓은 공간입니다. 애정어린 관심이 흐르고 느리게 쉬는 곳입니다.
몸속으로 들어왔다가 나가는 숨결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는 감각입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포용함으로 반대가 없습니다. 저 멀리서 찾는 이상향이 아니라 당신의 본성입니다. 그것은 이름을 얻기 이전 자신에 대해 의심하는 것을 배우기 이전의 당신입니다. 그러니 행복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당신의 불행을 감싸 안으세요. 불행이 살아있도록 허락하고 불행의 안식처와 보호구역을 제공하세요. 그러면 사랑이라고 불리는 더 깊은 행복을 만날 것입니다. 행복은 목표도 목적지도 최종적인 안식처도 아닙니다. 그것은 어떤 상태도 심지어는 긍정적인 느낌도 아닙니다. 그것은 얻어질 수도 빼앗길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영토입니다. 행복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당신의 불행을 감싸 안으세요. 네. 우리는 행복에 대해서 늘 갈망하는 것 같아요. 저 또한 늘 행복에 대한 집착적인 그런 갈망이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나는 행복한 사람이어야만 하고, 나는 늘 웃는 사람이어야 되고, 그거조차 일종의 어떠한 틀이고 강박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행복이라는 틀 안에 이렇게 우겨 넣, 넣으려고 무리를 하다 보면 다른 감정들이 올라올 때 그것에 대해서 주체할 수 없는 어떤 분노와 음, 불안정성을 오히려 더 극대화되게 느끼게 되기 마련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정말 자연 그대로의 그런 영토 속에서 긍정적인 소리랑 부정적인 소리, 그 모든 것들이 모두 환영받을 존재라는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 있듯이 그냥 아, 내가 지금 이러한 마음 상태구나 하고 인정하고 바라봐주고, 아, 내가 지금 기쁜 상태구나 하고 또 수용하고 바라봐주고, 그런 식으로 감정들을 대하다 보면 음, 굉장히 평온하고 안정적인 상태에 도달하게 되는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음, 일반적인 그런 기쁨이나 행복을 추구하는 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이렇게 모든 감정들 속에서도 어, 일정한 그러한 나의 마음 상태를 잔잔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음, 노력을 할 예정이고 지금도 온전히 그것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